많이 저기 하더라고.
<laughs>
전에 우리 여기 있죠? 여기 문화전당 저 조그마한 그 강의실에서
예. 아,
그때 그리고 또 성주산에서도 찍어주시고 했잖아요.
예.
성준에서 찍고
성주산에서도 할 때도.
예.
그 우리 연주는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아, 그래요?
카타리나, 네, 네.
오늘 또 이제 처음이시고요.
네네.
<laughs>
그때는 저희를 초대를 하셨었잖아요.
예.
네.
그치.
음.
금방문학에서 그래지.
아니, 저희들이 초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저기 전화번호 가지고 계실걸? 그 저기 누림이라고?
아, 맞아요.
예, 예.
근데 그때도 저희 부탁했었는데 음향 문제 때문에 저희가 못했었어요.
예. 아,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이쪽에
코로나만 아니면 그래도 종종 이렇게 해도 뵐 텐데.
그러게요. 아유, 참 얼굴 뵌 게 그냥 아주 그냥 거시기하네 그냥.
<laughs> 글쎄 말입니다.
아유, 잘 지내셨지요?
<laughs> 예, 홍성에서 한번 뵀던 것 같아요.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한번 유튜브 한번 찍어주세요 나중에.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아니, 제가 연락 주시면 제가.
<laughs>
하지 말아요. 날 두고 떠나지 말아요. 고맙다는 말 쑥쑥하보니까 얘만 맴돌던 말.
어디 갔지? 나 금방 어디다 놨지?
금방 내 손에 잡았잖아.
오늘 공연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아, 간단하게 그냥.
오늘은 우리 보령 시민을 위한 열린음악회입니다. 그 노래 듣고 힐링하시라고요.
힐링.
말이 많을 때가 더 잘 나옵니다. 근데 앞을 바라봤을 때
우리 민족은 정말 힘들고 아플 때.
카메라가.
오빠도 노래요?
이선희로 나와? 개명했어?
아니요.
예명? 원래 이선 예명이요?
원장님 이 옷 입혀드릴까?
아, 입술을 좀 연하게 발라 했더니 입술 튼 게 다 보여가.
괜찮아요. 뭐야? 빨리 와. 네. 뭐다 써놨대? 아, 나는 맨꽁치네.
엄마야, 엄마야. 보내봐. 나한테 보내봐.
전 셀카 찍어버렸.
나도 대상포진.
여기다 뭐 넣고 하시오. 삼성병원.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날씨.
요즘은 뭐 관객 비대면으로 해서 관객이 한 명도 없을 때 공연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왔어? 아까 분명히 청소 봤는데 없어졌.
나는 계속 다니면서 쉬다 했어, 쉬다.
아, 시다발이 없어?
응, 쉬다 바리, 쉬다 바리. 그래서 결론은 그냥 하얀 거.
사랑을 해봐요. 못생겼다 비웃지 마세요.
어떻게 지금 이제 오늘 행사하니까 어떠세요? 청양도 지금 3명 터져가지고 행사가 모든 게 하지 말라고 취소됐어요.
네. 슬프죠. 근데 너무 기뻐요.
네.
네.
오늘 진짜 이 공연을 계기로 해서 막
네, 맞아요.
나 일찍 끝나면 일찍 갈게요.
활력을 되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정말 우여곡절 속에 예.
저기 그 뭐지? 선생님 말씀 오셨네.
이 행사 조금이라도 좀 했으면
언니 오프닝 가네.
이상벽 선생님
예.
이상벽 선생님이 선생님 오셨어요.
보령이 언니 오프닝.
네.
그 다음에 나 가면 우리 얼른 하고 가자.
그래서 그분이 비하인 연예계 옛날 연예인 그 연예계자
아니,
어디 가자는 거예요?
집에 달라고.
뭘 집에 같이 계셔야지.
아, 너무 아팠잖아요, 계속. 그래서 오늘 지금 어떻게 할랑.
아, 좀 떨리지요. 제가 전공이 아니니까요.
네.
아, 오늘 뭐 연협에서 어쨌든 열린 음악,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 저희 가수들도 어쨌든 힐링이 될 것 같은 시간이겠죠.
네.
시민들도 어쨌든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얼마나 앉아 계신지 모르겠어. 한 10,000명 정도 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 19로 인해서 소소하게 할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유튜브로 많이 봐주세요.
정원이 오늘은 50명 이하입니다. 예, 예.
응원해 주시고요.
네.
노래 안에서 더 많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잘 나오나?
누가 또? 또 누구? 이리 나오세요. 들어오세요. 항상 이쪽으로 오셔야 응?
달라고요? 틀어달라고요?
틀어달라고요.
만나면 참나 여기 있는지 모르고 그쪽에 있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스프레이 있어요 혹시?
잘 살았어?
김대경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나을 것 같아요. 언니, 스프레이 있나 좀 여쭤봐 주세요.
스프레이 누가 가져온 사람 있나요?
안 가져왔는데 스프레이?
없다는데요.
세상을 등에 지고 사랑 그대 안에 나를 버리고.
하나 둘 셋 셋 셋. 됐어 됐어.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조금만 더 올려봐.
올라간다. 부르게 만 돌려줘 내 청춘.
아.
심장만 돌려줘.
빨리 이런 가수들뿐만이 아니고 지역에 또 우리 시민들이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그래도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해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수들도
돌아가는지 바람 따라 돌아가고 싶네.
죽겠네. 이번에는 제가 2020년도 봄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에 앞서 다시 한번 또 한 번 강조를 해도 여러분들이 지겹지가 않은 코로나19 국민 방역 지침을 정확하게 지켰으리라고 다시 한번 믿고 또 전문가 새롭게 올라선 무대 더 확실하게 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마스크 써야지.
쌤, 고개를 들으세요.
깜짝 놀라시네. 깜짝 놀라시네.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오늘도 지금 청양에서 3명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공연도 못하고. 어, 진짜요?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도 모임을 못해요. 연기를 했는데, 왜냐면 저희 송년회를 가지려고 했었어요.
음.
근데 이번에 3명 터진 바람에 더 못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가, 그죠?
여기도 취소될 줄 알았어요, 진짜. 여기도. 응, 응,
됐었잖아. 취소됐다가 또 한 거.
연기하고,
응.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예. 계속 끌고 가야죠, 뭐, 이거.
그냥 같이 살아야 돼요, 지금은.
예. 그래요.
같이 살아 친구처럼 옆에다 놓고.
응, 친구처럼 이렇게 달래가면서, 아, 좀 독해지지 말고.
그래, 사이좋게 잘 지내자.
<laughs> 순하게, 응, 예,
사이좋게.
사이좋게,
사이좋게, 예,
<laughs> 코로나하고 사이좋게. 예.
사이좋게 잘 지내자.
좀 순하게, 순하게 좀 가자.
예.
너도 살고 우리도 살고 <laughs> 서로가.
여전히 그냥 열심히 찍으러 다니시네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잘하는 그러한 동호회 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도 함께 오늘 한내 어쿠스틱 팀의 통기타 공연을 한번 보시면서 코로나19에 조금 무거운 마음을 좀 내려놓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우리 한내 어쿠스틱 팀을 소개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박수로 함께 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우리 박가 선생님, 우리 신랑 지금 그 색소폰 배우잖아.
언니, 언니, 우리 사회자분하고도 한번 찍어야지.
이걸 없애야지 그러면.
이거 블로그에
조경화 선생님 섹시하신데요?
미안해요.
호 섹시걸.
미쳤어요. 커피 한잔 왔어.
아, 좋습니다.
커피.
화려한가요?
네?
화려한가요?
네, 그렇지.
이것만 화려해요.
나도 하나 빼줘봐.
네?
어?
커피 한잔 왔어.
뭐 빼줘? 뭐 빼다?
차에 올라가기 싫어서 반지 하나 빼라고 그랬다.
어떤 거?
아무거나.
아니 언니.
뭔가 좀 딱 찍어서 멋있게 좀 올리고 싶거든. 굉장히 그 대박 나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너무 많다고.
그렇죠.
너무 많아 진짜.
맞아요.
그걸 하고 싶은데 이런 시스템 자체가 안 돼 있으니까 그거 어떻게 해결해야 돼. 그래서 오늘 오실 것 같아서 내가 대충 한번 물어봐야지 한번.
그거는 우리 내부에서도 좀 장비를 하나하나 지금 필요로 하는 것들을 저희가 해.
기타 빼도 되지?
세월아 세월아 10년만 돌려줘.
요즘 버티기 힘드시죠? 네. 버티기 힘드시.
어머나 죄송해요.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비 내리면 내리는 대로 모두 열심히 사는 그만이지.
안 붙으네.
아, 되는데요. 저 셀카를 원래 셀카 찍어봐서.
여기 순서표 이 앞에 붙여놨어요. 순서.
앞에
다섯 번째라고 했잖아 아까 내가.
네 번째네. 세 번째야.
원래 5번.
응. 확실히 안경이 어울리나 봐. 가만있어. 나는 지금 아직 일할 게 많이 남았는데?
5시부터 우리 들어간다겠나?
네.
사장 모래바닥에 사랑이란 두 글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만년 함께 살던
어떡해. 지금 목소리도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
이러면 이상하려나? 미라야?
어?